15번 2차 다항식 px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때 p-1의 값은 가 부등식 px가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3 이상이다의 해는 0 이상 1 이하이다. 나 방정식 px equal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2는 중근을 가진다 라고 했어. 이 문제는 p-1을 구하라는 거야. 결국은 px 구하라는 거지, 그치? 근데 px는 2차 다항식이라고 했어. 자, 이거 놓치면 안 돼. px는 2차 다항식이고 그때 이제 가나의 조건에 맞는 그 px를 구해야 된다라는 거야. 자, 일단 가부터 한번 확인을 해보자. 자, 가에서 px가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3 이상이 되는 해가 0 이상 1 이하라고 했는데 우선 얘를 이항을 좀 하자. 이항해주면 px 플러스 2x 플러스 3이 0 이상이다. 얘의 해가 0 이상 1 이하란 말이야. 근데 px는 2차야. 그러니까 px 플러스 2x 플러스 3도 2차 다항식이겠지. Px 플러스 2x 플러스 3도 2차 다항식이고 걔 해가 0 이상 1 이하라는 거는 얘는 0의 두 근이 뭐랑 뭐다? 0과 1이라는 뜻이지. 얘네들 근이 0과 1이니까 부등식의 해가 0 이상 1 이하 이런 형태로 나오게 된다라는 거야. 그러면 px 플러스 2x 플러스 3이라는 얘는 두 근이 0과 1이니까 x와 x-1을 인수로 가지겠지. 근데 여기서 주의해야 될 거는 px의 계수가 얼마인지 모르기 때문에 최고차항의 계수는 a로 잡아야 되겠다. 그치? 근데 첫 번째 줄로 다시 돌아가 봐봐. 첫 번째 줄 보면 px 플러스 2x 플러스 3이 0 이상일 때의 해가 x의 범위가 이렇게 두 해의 사이 값으로 나왔지. 그치? 사이에 x가 들어가 있는 거야. 얘네들 지금 부등호 방향이 서로 반대잖아. 그 말은 최고차항의 계수가 0보다 작다는 뜻이겠지. 그치? 그래서 px 플러스 2x 플러스 3은 ax x 마이너스 1에서 이 a의 범위는 0보다 작다라는 거야. 얘가 일단 음수가 돼야 되는 거야. 자, 그러면 이 식에서 px를 구해주면 px는 ax x 마이너스 1 다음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3이겠지. 전개해주면 ax제곱 마이너스 ax 마이너스 2x니까 마이너스 x로 묶어주면 a 플러스 2x일 거고 그 다음 마이너스 3 이렇게 전개할 수 있겠지. Px를 구한 거야 방금.
가의 조건에 맞는 px를 일단 구했어. 자, 그 다음 나로 넘어간다. 나에서는 px equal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2는 중근을 가진다고 했어. 근데 바로 위에서 px 구했지, 그치? 그래서 px, 그럼 px는 ax제곱 마이너스 a 플러스 2x, 그 다음 마이너스 3, 이게 px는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2, 얘가 중근을 가지는 거야. 딱 떠오르는 거 뭐? 중근 가진다고 했으니까 정리해서 판별식이 0이다 사용하면 되겠지, 그치? 이것도 이항해서 정리 좀 하자. Ax제곱 마이너스, 자, 마이너스 3x 이항하면 플러스 3x 되지, 그치? 그래서 걔를 다 얘랑 다시 정리를 해주면 a 마이너스 1x가 될 거고, 마이너스 2 이항하면 마이너스 1이 0이 되겠지. 여기에서 판별식을 사용하면 되는 거야. 그래서 판별식 b의 제곱, 그럼 a 마이너스 1의 제곱 마이너스 4ac, 4 곱하기 a 곱하기 마이너스 1, 그럼 플러스 4a가 되겠네, 그치? 얘가 0이지. A제곱 마이너스 2a 플러스 1 플러스 4a가 0이니까 a제곱 플러스 2a 플러스 1이 0이지. 완전 제곱꼴이네. A 플러스 1의 제곱이 0이야. 따라서 a의 값은 얼마가 되냐면 마이너스 1이 되겠지. 근데 여기서 구하라는 건 p-1. 그럼 px를 알아야 되겠다, 그치? 그래서 px를 구해주면 px는 위에서 구해둔 거 있지? px. 자, 여기 px 있지, 그치? Px에 a 대신에 마이너스 1 대입하면 되겠지. 그래서 px는 뭐가 되냐면 px는 a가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x제곱. 그 다음 마이너스 1 대입해주면 마이너스 x 마이너스 3일 거고, 따라서 구하려고 하는 p 마이너스 1의 값은 마이너스 1, 그 다음 플러스 1 마이너스 3이지, 그치? 따라서 마이너스 3. 답은 1번.